안녕하세요, 안피노입니다. 어, 오늘은 이 프로모션 좀 공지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름 원단 아주 유명한 프레스코입니다. 이 영국 하디미니스에서 생산한 이 프레스코는 영국 왕실에서 인정받는 고퀄리티 영, 여름 원단입니다. 이 여름에 많이 진행하시죠. 우리나라 기후에 이 습한 날씨에 버텨주는 힘으로는 이 프레스코만한 원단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 뭐 제가 입고 있는 것도 프레스코고, 이 프레스코 같은 경우는 햇수로 육 년 차입니다. 육 년 동안 제가 정말 많이 입었던, 여름에 많이 입었던 옷이자 요즘은 대여복으로 드리지만 이 원단의 힘이 너무 좋아요. 진짜 그 통풍감도 좋아가지고 진짜 여름에 하, 덥잖아요. 막 땀 때문에 막 달라붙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프레스코가 최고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좋은 원단인 만큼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고가로 올라가는 게 사실입니다. 저희가 원래는 백오십만 원부터 이백만 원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프레스코 백삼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당연히 구성이 뭐 one ply, two ply, three ply, 그리고 모헤어 섞인 것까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씩 다르지만 백오십만 원에서 백삼십오만 원으로 내려왔고, 이백만 원에 진행되는 거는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진행 도와드릴 거예요. 조금, 어, 프로모션 치고는 금액이 좀 적은데, 좀 할인폭이 좀 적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 안피노 비스포크 같은 경우는 원체 가격이 합리적인 편입니다. 손바느질하는 테일러 샵 치고는 진짜 가격대 좋아요. 왜냐면은 공방 직접 운영하고 웨딩업체 제의 없고 종로에서 그냥 아름아름 저희 소량만 진행하는 만큼 최대한 가격 경쟁력 좀 둬서 고객님들께 좀 제대로 된 정장 가격이 좀 좋게 만들어 드리자 라는 취지를 십일 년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스코 같은 경우 뭐 제가 좀 더 영상 말미에 이 원단 조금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여름 가을에 입기에 이만한 원단 없습니다. 진짜 한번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또 좋은 기회에 또 제작할 수 있, 있을 거고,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스코, 어, 오월 말까지, 어, 프로모션 진행하고요. 아, 오월 말이 아니고 유월 십오일 전까지입니다. 제가 유월 십오일부터 휴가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이 프로모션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여름용 원단 프레스코 예복으로도 괜찮습니다. 예복으로도 추천드리고요. 어, 많은 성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